네, 지금 보신 이 사진 조명 단 하나로만 찍은 결과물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막 이제 쇼핑몰을 시작했는데 제품 사진이 필요해서 유튜브를 계속 찾아보고 계신 분들, 비싼 장비부터 사야 하나 고민만 깊어지는 초보 사장님들, 또 최소한의 조명 장비만으로 어떻게든 촬영을 해보려고 공부 중이신 분들, 저도 처음엔 똑같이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해 조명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있어 보이는 제품 사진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제품 촬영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앵글은 딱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45도 앵글 그리고 항공 촬영. 마켓 퀄리처럼 찍어주세요 라는 고객님들이 많기 때문에 마켓 퀄리 사진을 예시로 가져왔어요. 첫 번째 45도 앵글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45도 앵글 기준으로 조명은 정면이 아니라 바로 사선에 배치해야 합니다. 그래야 제품의 깊이감이 더 살아나고 결과물이 훨씬 프로가 작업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항공 촬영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위에서 찍는 항공 촬영의 특성상 그러면 사선이 어디지? 라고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제품을 기준으로 바로 11시 방향에 조명을 두면 이 바닥재가 갖고 있는 이런 질감이라든지 그리고 제품의 그림자가 자연스럽고 그리고 이쁘게 표현됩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정말 꿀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업계 분들이 잘 말씀해 주시지 않는 부분인데, 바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진 촬영을 한다고 하면 이런 색지라든지 사진 촬영 배경지를 많이 활용하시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진짜 타일을 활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진짜 타일의 경우에는 조명을 받게 되면 고유한 질감과 그리고 반사가 표현됩니다. 그래서 타일만 써도 정말 이거는 스튜디오 컷 같은데 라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자, 이제 이론은 충분하니까 한번 실제로 제가 시연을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첫 번째 45도 앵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왼쪽에 사선에서 들어오는 조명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제품이 있고 이렇게 촬영을 하면 되는데 오른쪽에 조금 빛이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중에서 파는 이런 우드락 보드를 이렇게 타이트하게 대셔가지고 네, 찰칵. 제가 이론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빛이 사선에서 들어오면서 깊이감이 표현이 되고 되게 프로같이 찍은 그런 사진의 퀄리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바로 항공 촬영 세팅인데요. 우선 지금처럼 이런 스탠드가 있으면 이 카메라를 올려도 되고, 혹은 그냥 직접 스마트폰으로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것처럼 그렇게 사다리나 아니면 의자 위에 올라가서 찍으면 돼요. 제품은 눕혀주고 항공으로 요거를 찍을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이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품을 기준으로 살짝 11시 방향에서 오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조명의 위치도 조금 옮겨야겠죠?
이렇게 조명의 위치가 11시에서 제품을 바라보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마찬가지로 반대에 부족한 빛을 이렇게 폼보드나 이런 걸로 좀 보완을 해주면 충분합니다. 네, 찰칵. 네, 이게 바로 항공 촬영에서 얻을 수 있는 결과물이고요. 다음은 색지나 사진 배경지를 활용하는 것과 그리고 진짜 타일을 활용했을 때 그 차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우선 사진 배경지가 가장 안 좋은 예시여서 사진 배경지로 보여드리는 건 좋은데, 저희가 사진 배경지가 없기 때문에 우선 색지 촬영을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색지 촬영을 기준으로 색지로 찍은 컷, 찰칵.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색지를 제거하고 원래 저희가 찍었던 타일 배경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도 한 번 더 저희가 타일에 올린 사진으로 촬영을 해볼게요. 네, 타일에 올린 컷, 찰칵. 지금 저희가 타일에서 찍었을 때 훨씬 그런 질감 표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고급스럽고 프로의 사진처럼 바뀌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근데 이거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한가요? 그래서 제가 같은 세팅을 그대로 스마트폰으로도 찍어 보겠습니다. 우선 카메라 앱에서 ISO와 화이트 밸런스만 간단히 조정해 주시면 충분히 상품 컷으로 쓸 수 있을 만큼 결과물이 잘 나옵니다. 결과물 한번 보세요. 결국 중요한 건 장비 가격이 아니라 빛을 어떻게 쓰느냐입니다. 스마트폰만 있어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직 말씀드리지 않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기술이 아니라 연출에 관한 거예요. 카메라 설정이나 조명 테크닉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상품을 어떻게 보여주느냐입니다. 즉 고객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프레이밍과 연출이 핵심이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쇼핑몰을 이제 막 시작했거나 개인 브랜딩 컨텐츠를 준비하시거나 혹은 유튜브 촬영 때문에 혼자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사실 요즘은 장비도 저렴하고 접근성도 좋아서 감각만 있으면 셀프로 촬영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도 그래서 우선은 혼자 시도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생깁니다. 장비와 환경, 기본적인 테크닉은 제 영상만 보셔도 따라 하실 수 있는데 정작 중요한 건 상품을 바라보는 시선, 즉 연출이 빠지면 사진은 있어도 설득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네, 제가 지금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선 건기식 제품을 바닥에 그냥 올려놓은 컷입니다. 제품은 보이지만 고객이 이걸 사용하는 장면을 상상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이 이제 프로 스튜디오에서는 요거를 해결을 하는데요. 해결된 예시는 한 포를 살짝 꺼내는 연출을 넣은 것, 보는 순간 아, 이렇게 사용하는 거구나 하는 그런 사용하는 상황이 머릿속에 바로 그려집니다. 이 사소한 차이가 여러분 스토어의 매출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보통 이런 얘기를 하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저도 공부하면 언젠가는 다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당연히 맞습니다. 시간과 노력이 충분하다면 가능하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사업을 하시면서 매번 기획부터 촬영, 연출, 편집까지 직접 하다 보면 정작 우리에게 중요한 판매와 그 사업 운영에 쓸 시간이 사라집니다. 그럴 땐 저희 같은 실제로 자체 브랜드를 운영하면서 시장 감각을 가지고 있는 스튜디오에 일을 맡기시면 시간과 비용은 절약하면서도 판매로 이어질 수 있는 설득력 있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어요. 게다가 기획이 막히는 분들을 위해 저희는 사진 레퍼런스 시트까지 드리니까 어떤 컷을 준비해야 할지 고민도 훨씬 줄어듭니다. 혹시 지금 제품 사진이나 영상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하시고 저희와 함께 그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여러분의 제품을 가장 설득력 있게 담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이디였습니다.